제가 관찰하고 경험하는 순간들을 시각적 이미지로 새롭게 표현하는 작가 오택관입니다. 마치 음악을 듣는 것과 같아요. 때로는 재즈처럼, 때로는 힙합처럼 시각적 리듬과 에너지들을 제 방식대로 표현하는 것이 너무 즐겁습니다. 작업의 모든 출발점은 제 시각적 경험입니다. 관찰이 정말 중요해요. 나만의 방식으로 순간을 포착하고 해석하는 힘을 길러야 하죠. 보이는 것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까지 이렇게 동시대를 관찰하고 포괄적으로 다가오는 것들을 다듬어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모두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에서 새로움을 발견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제 자신에게 더 집중하고 솔직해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는 그래픽처 시리즈입니다. 흔히 일상에서 평범하다고 느껴졌던 공간의 일부들이 왜곡되고 변질되는 순간을 새로운 조형적인 놀이로 뒤바뀌는 특별한 순간과 경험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틀에 박힌 것에서 벗어나고자 했던 제 고민들이 고스란히 투영된 프로젝트였어요. 아사히 슈퍼드라이도 당연한 것을 새롭게 바라보는 관점에서 만들어졌다고 들었어요. 당시 묵직한 맥주의 맛 대신 깔끔한 맛의 드라이 맥주가 탄생했고 하나의 기준이 되었다고 하네요. 익숙함에 저항하고 고정관념을 탈피하는 것, 아사히와 제가 닮아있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작가로서 새로운 것을 제시하는 것은 숙명인 것 같아요. 쉽지는 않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올 땐 즐겁습니다. 앞으로도 저의 새로운 경험과 사유의 흔적들을 끊임없이 작품에 기록해 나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이 관객들에게 또 다른 흔적으로 남는 경험을 선사하고 싶습니다.